가서 자, 도함수 그래프야. 결국에는 얘 이어지는 거지. 다 똑같은 거야. 다 똑같은 거라서 계속 이 그래프 가지고 지금 우리가 한 게 도함수 그래프잖아. 그래서 158번 이것도 예전에 여러분들 풀어봤던 거예요. 158번, 159번 이게 그냥 말이 유형이 이렇게 있는 거지. 다 똑같은 거야. 그냥 158번 같은 거 보면은 얘는 야, 이 설정에 맞게 한번 그래프 그려봐 이 말이야. 그래서 4차 방정식이 있는데 알파 베타를 근으로 갖는다 이거야. 실근을 fx가 4차 함수인데 아무튼 얘가 는 0이 x equal 알파랑 베타가 있다는 거지. 그럼 뭐 x 알파랑 x 베타를 아무튼 인수로 갖는 거예요. 그러면 기역에서 이거 또 했잖아. 자, f prime 알파가 0이래. 근데 나는 무슨 말이야? 이 말은 f 알파랑 f 베타가 모두 다 0이란 걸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거니까 f 알파가 0이고 prime 알파가 0이면은 뭐라고? x 알파 제곱을 인수로 갖는다고. 알겠어요? 계속 나오지? 그러면은 x 알파의 제곱을 인수로 갖는다. 이게 참이죠. 왜? 함수값도 0, 그 값도 0. 그 지점에서. 그럼 항상 뭐? 제곱을 인수로 갖는다고. 적어도. 됐죠? 이거 맨날 하던 거. 자, 그럼 니은에서 알파랑 prime 베타랑 곱했더니, 응? 얘가 0이 된대. 0이면은 허근을 갖지 않는데요. 이게 뭐냐 이 말이야. F 다시 알파, F 다시 베타가 0이면은 fx equal 0은 허근을 갖지 않는데. 응? 이거 문제 좋아요. 얘가 이거의 근을 판정해 이 말이야. 쉽게 말해서. 그럼 나오는 경우를 다 해봐야 돼. 그러니까 이 문제하고 160번 문제가 거의 흡사해요. 다 이게 그 상황에 맞게끔 그려봐야 돼. 그럼 여기서 우리가 볼 거는, 자, 첫 번째 굳이 보면은 알파만 0이야. 그 베타는 0이 아니야. 뭐 이럴 수 있잖아. 그지? 근데 그럼 그래프를 그려볼게. 그럼 알파만 0이라고 치자. 어? 알파만 0이야. 그러면 방금 기억에서 했잖아 우리가. F 다시 알파 0이기 때문에 F 알파도 0이고, 그럼 fx는 어쨌든 간에 그래프가 어떻게 되죠? X 알파의 제곱을 인수로 갖는다고. 알겠죠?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해야 돼? 일단 이렇게 해서 접해야 돼.
알파에서. 알겠죠? 그럼 와서 베타를 지나야지. 베타를 가지. 그럼 베타 여기다 치자. 됐죠? 그럼 4차함수잖아. 4차함수. 그럼 언젠가는 어떻게 돼? 언젠가는 올라가야 될 거 아니야? 이해갔어요? 선생님 베타가 여기 말고 여기 있으면 안 돼요? 뭐 상관없어요. 어쨌거나 여기서 지금 허근이 있어 없어? 허근이 없다는 거예요. 허근 없지? 왜 알파 두 개 있고 베타 하나, 여기 뭐 감마라고 하면 감마 하나 있고. 그래서 허근이 없어. 알겠습니까? 허근이 있으려면은 이 극값이 붕 떠 있어야 돼. 이렇게. 극값이 붕 떠 있는 거야. 그게 이제 허근이 있는 거야. 알겠죠? 근데 얘는 근이 다 실근이야. 이해가? 됐지? 근데 꼭 뭐 이런 그래프는 아니라고. 베타 여기 있어도 상관없다고. 알겠죠? 자, 이번에는 자, 알파가 똑같지 이제. 알파 0이 아니고 베타 0이. 아, 이거 뭐 할 필요 있어 없어? 할 필요 없어. 그냥 똑같잖아. 바꿔줘 그냥. 여기를 베타, 여기 뭐 알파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해가지? 알파 베타 뭐 큰 의미가 없죠. 대수비도 없는 상태에서. 대수비 있다고 해도 그래 뭐 베타가 더 크대. 그럼 뭐 이렇게 그리면 되잖아. 이렇게. 뭐 알파가 여기 아니면 여기 둘 중에 하나 알파가 되겠네. 그럼 실근 하나 더 있잖아. 이해가? 그럼 베타 중근이니까 베타 베타 두 개, 실근 두 개. 그래서 총 4개 실근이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허근이 없어. 됐지? 세 번째 거 봐. <clears throat> 알파 베타가 선생님 잠깐만. 이 표현을 잘못했구나. 어쩐지 잘못했어요. F 다시 알파는 0, F 다시 베타가 0이 아니고 이렇게 해야지. 그럴 뻔했네. 이게 마찬가지 F 다시 알파가 0이 아니고 F 다시 베타가 0. 이것만 0. 뭔지 알겠죠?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맞는 말이지. 그치? 자, 이번엔 뭐야? 둘 다 0일 때. 둘 다 0일 때. 알파, F 다시 베타 모두 다 0일 때. 모두 0일 때. 이때 뭐야? 그래프? 이때는 알파 베타가 중근이에요. 둘 다 중근. 그치? 그래서 그래프 이렇게 그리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 알파, 여기 베타 이렇게. 그러면 알파, 알파, 베타, 베타 총 4개. 그래서 얘도 허근이 없죠. 이해가지? 됐지? 됐죠? 그래서 끝. 얘는 허근이 없다. 즉 실근 간다 이거야. 알겠습니까? 니은은 참이에요. 참. 자, 만약 디귿. 디귿도 보면은 디귿은 얘네 그래프 그려봐 이 말이야. 이거 맞게끔 그래프 그려봐. F 다시 알파, F 다시 베타가 알파, 베타가 양수라는 거야. 양수래. 그러면 얘들 근데 중요한 거야, 얘들아. 알파 베타 뜻이 이 지점 어디야? X축하고 만나는 지점이잖아, 그치? 그때 순간 기울기의 부호가 같다는 거지. 그치? 그럼 이거 뭐 플러스 플러스인 경우 있고 마이너스 마이너스인 경우 두 가지밖에 없잖아, 그치? 경우가. 이걸 그래프 그려보라고. 그래서 첫 번째 그래프 그려보니까 그냥 뭐 알파 베타 이렇게 잡아, 이렇게 잡고 이때 기울기가 양수 양수로 이렇게 그리면 돼, 이렇게.
알겠어요? 이게 진행 방향이 이렇게 그리면 돼. 그래, 곡선 이렇게 진행한다 이 말이야. 그럼 이 상태에서 너희가 사차함수 그래프 그려봐. 최고차항계수 양수인 사차함수 그래프 어떻게 그래? 이것밖에 안 되지. 이렇게 와서 또 내려왔다가 다시 이렇게 가야지. 이런 그래프밖에 안 되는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증가, 증가인 이렇게 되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죠? 마찬가지로 둘 다 음수일 때도 마찬가지. 감소, 감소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거 맞게끔 또 사차함수 그래프 그리면은 어쨌거나 이런 식이에요. 아이고, 이런 식밖에 안 된다. 여기 감소해서 이렇게 올라가. 아무튼 이런 식으로. 뭔지 알겠죠? 그럼 뒤에서 보면은 서로 다 그쵸? 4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뭔지 알겠지? 이렇게 된다 이거. 그래서 디귿도 참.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그거. 그러니까 너희 보면 알겠지만은 계속 똑같은 거 계속 반복되게 나와요. 그래서 어디랑 이어져서 나오냐 그거의 차이고 다 개념들이 다 이어지기 때문에 이 감을 계속 유지해야 돼. 이거 아마 한두 달 지나면 또 까먹거든? 또 계속 풀어야 돼. 근데 나중에 지겨워서 보면 바로 탁 튀어나오게끔. 그래서 160번 같은 경우는 160번이나 158번이나 얘랑 거의 비슷해. 이런 식으로 너희가 직접 야, 이 경우에 맞게끔 그래프 그려서 찾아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래프 그려서 직접 해봐. 160번이. 159번은 오히려 쉽고 오히려 쉬운 문제라고 보면 되고. 그래서 아, 이렇게 그래프 그려서 하는 문제가 있구나. 됐지? 저 뒤에 거를 좀 해보자. 다 비슷비슷한데 그래. 그래프 아, 딱 똑같은 거를 내가 하나 더 풀어주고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저기 165번 보세요. 165번. 165번을 <clears throat> 보면은 165번에서 자, 최고차항 계수가 최고차항 계수 양수의 사차함수가 있고 도함수가 x축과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난다. 알파, 베타, 감마인데 이건 순서가 있는데 근데 이런 식이지. 이런 식으로 된다. 알파, 베타, f 다시 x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지. 그치? 응. 자, 이 상태에서 아, 이제 끝났구만. 더 이상 없어. 그럼 이제 여기에서 맞춰서 그래프 그리면 되잖아. 쭉쭉쭉 내려서 원함수 그래프를 유추해서 하면 되겠지. 극소, 극대, 극소. 그래서 적당히 아무튼 이렇게 그냥 내가 막 그린 거야. 이거를 그릴 때 이쁘게 그리면 안 돼요. 이게 극소가 다르게끔 보통 일반적으로 이런 형태라 이 말이야. 이게 fx가. 이거 가지고 그냥 장난쳐라 이 말이지. 그럼 기역 보자. 자, fx equal k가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가지면은 fx의 극대값은 k래.
그럼 여러분들 여기다가 뭐해? 기역은 뭐야? 자, 기역에서 여기다 뭐 하는 거야? y는 k를 딱 그어서 서로 다른 세 개 실근만 가져야 돼. 그럼 여기서 이제 극대가 k다 하면은 왠지 맞는 거 같잖아. 이렇게 딱 그러면은 이렇게 쫙 그러면 y는 k 이렇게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맞잖아요. 이것밖에 없냐 이거지. 아니지. 밑에 보이니? 보이죠? 이게 반례지. 이게 쭉 이렇게거든. 자, 이해가죠? 이런 경우가 반례죠. 반례. 예. 하나, 둘, 셋 같잖아. 근데 이게 y는 k가 지금 현재 극대값이야? 아니잖아. 극소값이잖아 지금. 이해갔어요? 그냥 극대 아니면 극소다. 이런 맞아. 이해가지? 그래서 기역은 거지. 서로 다른 세 실근 값은 그때 극대값이 k가 될 필요 없다. 극소가 k일 수 있다 이거지. 됐죠? 이해갔지? 니은에서 알파, 베타, 감마가 모두 다 음수래. 그거 뭐야 니은은? 이 그래프를 밑으로 확 내려라 그 말이지. 내려서 그럼 서로 다른 두 실은 같지? 그냥 이건 당연한 거지. 한참 밑으로 쭉 내리라고. 그냥 쭉 내려서 이 직선 그러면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그죠? 그럼 여기서는 하나, 둘 해서 니은은 참. 참 이 그래프니까. 그치? 이거 그대로 내린 거야. 쭉 알파, 베타, 감마일 때 여기 알파, 베타, 감마일 때 함수값이 이렇게 다 음수로 내린 거죠. 그럼 x축이고 이렇게 그려져. 자, 마지막 디귿. Fx 0이 서로 다른 4개 실근 갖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요. 디귿에서 마찬가지 또 그냥 막 적당히 그려. 막 이렇게 그렸는데 얘가 서로 다른 4개 실근 갖는데요. 여기 마찬가지 이 그대로 하면 이 알파, 베타, 감마일 텐데 근데 한번 그려보니까 뭐 이렇게 했어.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이런 경우지? 그치? 즉 그러면 사차함수에서 얘가 서로 다른 4개 실근 가질 조건은요. 어떤 경우냐? 극대값하고 극소값 사이를 지나야 돼요. 알겠어요? 모든 극소값하고 모든 그 극대값 사이를 딱 지나야 돼. 그래야지만 4개가 가능한 거야. 그치? 그럼 그때 그 조건을 보니까 F알파가 음수. 선생님 F알파 음수 맞잖아요. 이거 음수. 그리고 또 뭐야? F가 음수. 맞지? 맞지? 근데 문제 다시 봐. 문제 뭐라 했어? 필요 충분 조건이냐 이 말이야. 맞아? 즉 F알파가 음수 거꾸로 역을 봐. 역. 역이란 게 뭐야? 역을 봐야지. 필요 충분 조건이니까 F알파가 음수고 F 감마가 음수면은 얘가 서로 다른 4개 실근 갖냐 이 말이야. 4실근 갖냐 이 말이에요. 이게 참이냐 그 말이야. 맞아?
봐봐. 아니잖아 지금. 두 개 같잖아 지금. 그치? F 알파 음수고 한번 음수인데 두 개 같네? 안 된다고. 알겠습니까? 여기 성립 아니에요. 그 디귿은 거짓. 알겠지? 응. 거짓. 디귿의 갈래가 니은이야. 알겠죠? 디귿의 갈래. 그럼 만약에 필충 조건이 되기 위한 조건이 뭐야? 만약에 이게 참이 돼. 그래, if. 참이야, 참. 참이 될 조건은요, 추가 하나면 돼. 여기다 뭐가 추가돼? F 베타가 양수면 돼요. F 베타가 양수다. 이게 들어가면 이제 참이 되는 거지. 그지? 극대값이 양수야. 이 말이 들어가야 돼. 알겠지? 그럼 필충 조건이 되는 거야. 됐습니까? 알겠지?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풀면 되는구나. 그래서 얘처럼 푸는 게 뭐냐? 그 160번을 풀면 돼요. 제가 한번 풀어보세요. 160번. 비슷해. 다 하는 방식이. 풀어보세요. 어쨌든 여기는 그런 다양한 그래프들을 상황들을 다 연출해서 풀어가야 되는 거라서. 근데 그 안에 공통적인 게 되게 많아. 계속 공통적인 개념 가지고 하는 게 맞기 때문에. 160번. 풀어보세요. 160번.
얘는 이 세 가지 그래프를 세 개, F 알파, F 베타, F 감마 이 세 가지에 대해서 그래프를 선정에 맞게끔 해봐라, 뭐 이 말이지. 그래서 F 알파, 베타, 감마.
네. 순서가 있죠. 이 상태로 음수인데 어쨌거나 알파, 베타, 감마. 그래서 그래프 이 경우 가지고 경우의 수대로 그려봐. 음수, 음수, 음수인 경우. 또 뭐 있어? 양수, 양수, 음수. 양수, 음수, 양수 이렇게 해서 뭐 음수, 양수, 양수 이렇게 하면 되지. 그지? 그죠? 근데 참고로 얘들아, 이게 여기서 알파, 베타, 감마라는 게 이게 세 실근이야. 그지? F-x equal 0이 세 실근이래. 이 정체가 뭐냐면은 f-x는 0의 근이야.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라고. 그러니까 여기서 당연히 안 되는 거는 안 되니까 뭐가 나와야지. 이게 안 되지. 얘는 이건 x죠. 왜? 베타가 극대거든. 반드시 이렇게 나오면은 알파, 베타, 감마 이 순서로 극대, 극소, 극대, 극소로 그래야 되니까 세 가지 그리세요. 첫 번째 이렇게 그리면 돼. 적당히 그려 이렇게. 그지? 그럼 얘는 어떤 그래프야? 이렇게 그리는 거야, 이렇게. 알파, 베타, 감마가 다 이때 음수일 때 이런 경우. 그럼 두 번째는 뭐야? 양수, 양수, 음수. 양수, 양수, 음수. 그러니까 극소하고 극대가 양수, 하나가 음수 이렇게. 여기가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이해가지? 이렇게 해주면 돼. 마찬가지 세 번째는 뭐야? 이게 반대. 알파면 음수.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다. 그래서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뭔지 알겠죠? 이 세 가지 가지고 지금 문제 풀어라 그 말이야. 그치? 기역에서는 x는 베타 극대 당연하죠. 니은에서는 fx가 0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데요. 맞지? 다 두 실근이죠. 어떤 경우 다 두 실근이지? 맞아. 디귿에서 f알파 양수면 어디인 거야? 이거 아니고 이 2번이죠, 2번. 이 디귿이 디귿. 디귿 말하는 디귿. 이거면 fx 0은 베타보다 큰 거죠. 큰 두 실근 갖지, 그치? 디귿 거지. 알겠어요? 됐습니까? 이 디귿 그래프가 이거야. 알겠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풀면 돼요. 그 각각 경우에 맞게끔 연출을 시켜서 문제 풀어라. 그래서 기역 니은만 하면 됩니다. 여기 이제 그런 식의 문제들이니까 한번 풀어봐라. 물론 이제 어려운 것도 있겠지. 불편한 것도 있겠지만 한번 생각 좀 많이 해서. 자, 넘어가서 이어서 또 할게. 봐봐. 하나 더 할게. 저기 166번 보세요.
얘는 그냥 절대값에 있는 그래프긴 한데 절대값 나온 거 치고는 되게 쉬운 거야. 얘는 뭐 딱히 뭐 이렇게 다 지금 이런 비슷해요. 지금 상황들이 다 어쨌거나 다 비슷한 상황들인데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 실제 절대값이 있는 그래프에 관련된 절대값 있는 함수에 관련된 문제는 엄청 어렵지. 저기 내려서 뒤에 모아놨는데 단계적으로 가르쳐주려고. 근데 얘는 그게 아니라 그냥 쉬운 거예요. 그래서 166번에서 자, 이 그래프 보이지? 0하고 2에서 자, 0에서 뭐가 죠? 극대, 2에서 극소 같잖아. 그지? 0에서 극소. 자, 그래서 뭐야? 6번. 자, 0에서 극대, 2에서 극소. 이렇게 그리면 되지. 어쨌거나. 그래서 여기가 0, 여기가 2. 이렇게. 자, 그러면 F0이 기역에서 바로 봐. F0이 음수. 기역 여기서 그릴게. F0이 음수야. 이거야, 이거. 짠. 됐죠? F0 음수. 음수면 절대값 F0이 절대값 F2보다 작대. 뒤집으라고. 뒤집으면 되잖아. 그치? 야, 근데 봐봐. 절대값 F0하고 절대값 F2라면은 결국에는 X축하고 이 함수값의 절대값이죠. 그치? 이 간극. 이거 말한 거야, 이거. 그치? 이 길이가 절대값 F0이죠. 그리고 이 길이가 절대값 F2지. 이거 뒤집으니까. 그죠? 그럼 지금 누가 더? 자, F2가 더 길잖아. 길이가. 그치? 이해가죠? 아니, 그래프 그려보세요. 일단 그려, 일단. 그래프 그려보면은, 당연히 F2가 더 크게 나오지. 기역 참이다. 이렇게 푼다고. 알겠지? 기역 참이에요. 뭔지 알겠지? 그래서 니은에서 F0, 그리고 F2, 양수, 0 이상. 자, 이러면은 fx, 절대가 fx, x, a에서 극소인 a. 아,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어떤 거야? 부호가 똑같다고. 플러스 플러스. 아니, 뭐 0이 돼도 상관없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 이런 식이지. 어쨌거나 0이 되는 경우도 있다 치더라도. 그럼 얘 뭐가 이거야? 맞게끔 그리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양수 양수 때 이렇게 그려지거나, 그죠? 그지? 뭐 이렇게 접해도 돼요. 이건 음수 음수. 이것도 가능해요. 0이 돼도 상관없다고 한 놈이. 알겠지? 근데 일단은 일반적으로 해줄게 그냥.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은 그래서 이렇게 되거나 이 말이잖아. 그지? 그럼 이 상태에서 절대값 그리면 어떻게 돼 얘가? 꺾여서 이렇게 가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뭐야? 극소인지 몇 개야? 하나, 둘. 그죠? 여기도 절대값 올려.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그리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죠. 극소 몇 개? 하나, 둘.
됐지? 접하면요? 뭐 접하 상관없잖아. 이 접할 수 있거든? 등호가 있어서. 그러면 이거까지 그래. 이거 가능하다고 치자. 그래. 어떻게 돼? 이렇게 꺾여서 올라오지. 그럼 몇 개? 하나, 둘. 그지? 알겠죠? 어떻게 해도 다 두 개씩 나온다. 그래서 디귿, 아, 뭐야. 니은은 참이다. 됐으니까, 니은 참이요. 참, 그래도 그래프 그려봐서. 자, 마지막 디귿 봅시다. F0 더하기 F2가 0이래. 뭔 말이야? F0하고 F2가 0이야. 그지? 자, 보세요. 디귿에서 이거는 이 그래프, 물론 뭐 당연한 건 맞는데, F0 더하기 F2가 0. 극대하고 극소가, 이 길이가 똑같다는 거잖아. 이 둘이 또 똑같다 이 말이잖아, 결국에는. 그지? 그죠? 이 상태지? 근데 자, 극대값이 x가 뭐일 때야? 0일 때지? 0, 그리고 여기가 x가 2일 때. 극대값과 극소가 똑같다. Fx가. 참고로 얘들아, 여기 1이다. 알겠죠? 이거는 이 문제랑 상관없는데 그냥 당연히 알아둬야 돼요. 항상 말하지만 극값, 모든 3차함수 뭐라고? 점대칭이죠, 점대칭. 그래서 지금처럼 이게 x축이 있는데 극값의 절대값이 같다는 거는 반드시 그 두 놈 정중앙에 뭐 있다? 뭐가 있어? 변곡점 있어요. 알겠어요? 변곡점. 변곡점 1이야. 이 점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다 대칭, 점대칭이기 때문에 이 만나는 이 근은 어디 있다? 1에 있을 수밖에 없다. 이 상황에서는 0과 2 정 가운데가 1이니까. 알겠습니까? 근데 지금 그거를 물어본 건 아니고, 자, 파인데 절대값 fx가 f0이래. 그래요. 이렇게 그러면 문제 알겠죠? 이렇게 그리면 되지. 자, 이거 똑같을 거 아니야. 그치? 이 높이도 똑같죠? 끝. 그럼 이 상태에서 뭐? 구라고 F0. 짠, 이렇게. Y는 F0. 이렇게. 됐죠? 몇 개? 하나, 둘, 셋, 네 개. 됐죠? 그래서 얘는 서로 다른 실근 개수가 4개다. 그래서 디귿은 참. 문제 알겠니? 이렇게 푼 거예요. 그래서 잠 다 참인가? 아무튼 다 참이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알겠지? 계속 다 비슷비슷하게 푼 거야. 난이도도 거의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아, 이렇게 그래프를 다 직접 그려봐서 보면 되겠구나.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오케이. 잠깐만, 이거를 그러면은 일단은 다시 앞으로 넘어와서 이거 한번 이거 풀어봐. 잠깐만, 저기 154번 보세요. B는 더 안 나갈게요. 154번을 지금 풀어보세요. 154번. 한번 풀고 하나 같이 보고. 이거 식 구하는 거 그냥. 154번에.